자, 이번 시간에는 그 투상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그 정투상도라고 하는 게 있죠. 음, 정투상도는 자, 일단 정의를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대상물의 좌측면이 어, 투상면의 평행인 직각 투상을 정투상이라고 한다. 즉, 대상물의 주요면을 투상면에 평행한 상태로 놓고 투상함으로 투상선은 서로 나란하게 어, 또 투상면의 수직의 상태로 닿는다. 말은 좀 어렵죠. 음, 원래 이 그 그림으로 된 거를 읽는 거는 쉬운데 글자를 읽고 이해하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정의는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걸 일단 알아놓도록 하시고요. 어, 뒤에 나와 있는 그 투상도 그림을 보면서 이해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자, 투상도의 명칭 보도록 할게요. 자, 정면도. 자, 정면도는 그 물체를 바라보는 모양을 자, 도면에 나타낸 것으로 그 물체의 가장 주된 면, 즉 모양이나 특징이 가장 잘 나타나는 기본이 되는 면을 정면도라고 한다. 자, 물체의 그 상태에 따라서는 이 정면도 한 개만 나타내줘도 충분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삼투상도라 그래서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 요렇게 세 개의 투상도를 배치하는 거를 가장 기본으로 하긴 하지만 음, 요것보다 어, 조금 더 많은 내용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더 많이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그리고 반대로 상황에 따라서는 이 정면도 한 개만 배치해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런 경우는 뭐냐면은 어, 파이프를 보면 되겠네요. 파이프. 파이프나 축 있죠. 음, 축도 이제 간단하게 생긴 축 같은 경우에는 이 정면도 한 개만 배치해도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정면도로 가는 거는 어, 자, 그 물체를 바라볼 때 가장 잘 나타나는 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자동차를 예를 들면은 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그 헤드라이트를 바라보는 그 앞쪽을 정면도라고 하는 게 아니고 어, 문 쪽 있죠, 문. 음. 운전수 쪽에 있는 문 있죠? 혹은 뭐 좌, 어, 조수 쪽 쪽이 될 수도 있고. 자, 그쪽에서 바라보는 면은 그 자동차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외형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가장 좋은 방향이 될 거예요. 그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어, 문 쪽에서 바라보는 곳을 우리가 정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비행기를 또 생각해 보면은 자, 비행기 같은 경우에도 자, 조종석이 있는 앞쪽을 바라보고 정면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위에서 바라봤을 때, 자, 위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자, 동체 전체적인 모양을 한 번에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바라봤을 때 모습을 우리가 정면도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정면도로 가는 거는 주관적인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근데 보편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아, 대체로 이 사람이 봐도 정면이 맞겠구나, 혹은 저 사람이 봐도 여기는 정면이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면이 있을 겁니다. 그런 곳을 우리가 정면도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곳이라고 하면 돼요. 정면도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외 나머지 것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음, 그런 어, 투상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평면도는 자, 물체의 위에서 바라본 모양을 도면에 나타낸 그림을 말하며 상면도라고도 한다. 정면도와 함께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측면도. 자, 물체의 우측에서 바라본 모양을 도면에 나타낸 그림을 말하며 정면도, 평면도와 함께 많이 쓰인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정면도는 무조건 쓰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평면도, 우측면도 요것도 상황에 따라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굳이 안 그래도 된다 그러면 안, 안 해도 됩니다. 굳이 안 해도 된다 그러면. 근데 보통은 요렇게 세 개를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투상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삼각법의 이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삼각법은 음, 자, 일각법하고 삼각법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음, 자, 정면도로 가는 건 뭐냐면은 어, 지금 이렇게 화살표가 나와 있죠. 그래서 정면도가 이쪽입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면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우측면도, 그 다음에 위에서 본 모습을 평면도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음. 자, 그런데 이 화살표가 있으면은 여기가 어, 정면도가 맞지만 이 화살표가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 화살표가 없으면은 어, 없어도 이쪽 방향을 항상 정면으로 나타내 줍니다. 화살표가 없어도. 우리는 이제 가끔 문제를 풀 때 이쪽 방향을 놓고 정면입니다 라고 나타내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문제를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이제 정면도라고 나타내 주긴 하지만 음, 화살표가 없을 경우에는 반드시 여기가 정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정면도를 기준으로 놓고 자, 이 물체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우측면도, 이 물체를 기준으로 왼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좌측면도, 그 다음에 이 물체 위에서 바라본 모습을 평면도라고 합니다. 자, 요런 걸 우리가 어, 삼, 삼각법에 대해서 삼, 어, 삼각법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합니다. 삼각법.
자, 정면에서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오른쪽, 왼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왼쪽에다 배치하는 거. 자, 그 다음에는 자, 삼각법과 일각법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음, 자, 요거는 뭐냐면은 자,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자, 삼각법. 삼각법은 자, 우리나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나라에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대한민국, 그 다음에 미국, 일본 등 대부분의 나라에서 사용하는 그런 투상법이 됩니다. 삼각법은. 자, 그러면은 자, 일각법을 쓰는 나라도 있거든요. 자, 보면은 그림을 보면 반대 방향이에요. 자, 여기가 이제 정면이라고 가정하면은 정면에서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오른쪽에 지금 얘가 배치되고 있는 거고요. 요거는 정면을 기준으로 봤을 때 왼쪽에 있죠. 요거 왼쪽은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는. 자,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왼쪽에 배치하는 거고요. 왼쪽에서 바라본 모습을 오른쪽에 배치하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요거는. 자, 그래서 자, 일각법은 자, 일본의 일부 산업군 혹은 자, 유럽의 자, 유럽의 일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일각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우리나라 내수에서만 작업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다 삼각법이 되겠지만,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을 이제 유럽 쪽으로 만약에 수출한다 그러면은 그 나라가 일각법을 쓰고 있는지 삼각법을 쓰고 있는지 음, 그런 내용들도 알아서 도면 작업을 해서 줘야 되겠죠. 음, 그리고 반대로 내가 도면을 받았는데 이 도면이 일각법으로 만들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음, 그러면은 일각법으로 되어 있는 도면들도 어, 여러분들이 어, 투상을 해서 정확하게 어떤 형상이다라는 거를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를 어, 표자란에다가 반드시 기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이제 표자란에 보면은 이렇게 그림 형태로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요. 삼각법 같은 경우에는 자, 삼각 이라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은 자, 서드 요렇게 표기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일각 아니면은 퍼스트 라고 요렇게 표기해 줍니다. 음, 그러면은 아, 이 도면은 삼각법으로 만들어졌구나, 혹은 이 도면은 일각법으로 되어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반드시 요거는 표기해 줘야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투상도를 나타내는 그런 자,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 정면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요 라인 있죠? 자, 요 라인 그리고 요런 라인, 요런 라인이 정확하게 딱딱 맞아 있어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 라인이 딱딱 맞아 있어야 됩니다. 여기는 이렇게 틀어져 있죠? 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요거는 음, 요거는 잘못된 방법. 음. 자, 그리고 여기도 요 라인이 이렇게 틀어져 있죠? 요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그런 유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오토캐드로 그리거나 아니면 손으로 그린다 하더라도 반드시 요 라인은 맞춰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요거는 지금 정면도와 평면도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자, 저, 평면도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똑같죠. 그때 정, 어, 정면도는 서로 다르죠. 평면도는 같지만 정면도는 서로 다릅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어, 두 개의 도면이 배치가 돼 있어야 되겠죠. 정면도와 평면도. 그죠? 음, 그래야지만 이 형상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것들도. 음. 도면 한 개만 나타내서는 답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면도와 평면도를 같이 이렇게 나타내줘야지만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한 그 형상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거는 이제 주관적으로 생각해야 되겠죠. 음, 이 도면 한 개만 놓고 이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반드시 평면도까지 있어야지만 어, 이해가 가능하겠다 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요것도 자, 삼투상도에 해당되는 예가 되죠. 자, 여기는 이제 정면도로 가는 게 이쪽으로 정의를 내려줬죠. 그러면 여기를 정면도라고 해놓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 이런 화살표가 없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바라보는 곳이 정면도가 될 겁니다. 화살표가 없다면 여기서는 자, 정면도라고 이쪽에 제시해 줬으니까 반드시 여기를 정면도로 놓고 이렇게 어, 투상도를 다 작업을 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음. 자, 정면도를 제시했는데 잘못 그렸다. 그럼 그건 당연히 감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요것도 보게 되면은 자, 위에 있는 것들 요렇게 두 개를 묶어서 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거 두 개도 요렇게 묶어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평면도는 지금 다 똑같단 말이에요. 평면도. 평면도는 다 똑같은데 정면도는 지금 다 다르게 나타나주고 있죠. 자, 요런 것들도 보면은 이제 투상도가 여러 가지가 나타나 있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그쵸? 두 개는 똑같지만 요거는 반드시 다르게 나타나네요. 자, 요것도 그쵸. 자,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개도 다 나타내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등각투상도. 자, 등각투상도는 자, 그 물체를 이해하기 위해서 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배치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등각투상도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일로 굳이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는 물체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축척을 나타내든가 아니면 현축으로 나타내든가 음, 그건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해주면 됩니다. 자, 등각투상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수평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여기랑 여기랑 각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 각도가 이제 백이십 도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백이십 도. 그리고 여기랑 여기가 서로 각도가 같을 때 같을 때 나타내는 그런 걸 이제 우리가 등각투상도라고 합니다. 요거는 자, 그래서 자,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 기준으로 놓고 요렇게 등각투상도. 등각투상도를 그리는 거는 이제 우리가 오토캐드에서 그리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요거는.
근데 요거를 보고 우리가 어, 도면을 이해해서 이렇게 삼투상도로 배치해야 되는 거 있죠. 요런 건 우리가 많이 어, 작업을 할 거예요. 실질적으로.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화살표가 나와 있지만 어, 정면도가 어디 있는지는 정의를 내리고 있진 않죠. 그죠? 그럼 요러면은 당연히 여기가 정면도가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에서 바라보는 곳이 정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평면도와 우측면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요거 한 오타가 있는데 요거 하나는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요거는 어, 배면도가 아니고 자, 저면도로 갑니다. 요거는. 자, 요거는 오타가 있어요. 그래서 자, 요거는 어, 밑에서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저면도라고 해야 됩니다. 요거는. 자, 정면도를 기준으로 자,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 왼쪽에서 바라본 모습, 그 다음에 위에서 바라본 거, 그 다음에 밑에서 바라본 거. 이 배면도가 만약에 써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 오른쪽에, 우측면도 오른쪽에다가 그려지는 거를 우리가 배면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게 배면도, 이제 뒤에서 바라본 모습에 해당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그 등각 투상도를 보고 요렇게 삼투상도로 어, 여러분들이 어, 이제 투상을 우리가 한다고 얘기하죠. 투상. 지속적으로 이런 거를 연습을 좀 해 보셔야 돼요. 이런 건. 자, 요것도 자, 이쪽을 이제 정면도로 바라봤을 때, 자, 정면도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바라본 모습의 평면도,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바라본 모습의 우측면도. 자, 화살표가 있으니까 여기가 정면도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 두, 등각 투상도를 보고 반드시 이렇게 투상도를 뽑아내는 거를 계속적으로 연습해 보셔야 돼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방향은 요 위에 거랑 다르죠. 방향은 다르지만 여기서 보면 이쪽 방향이 우측면도, 아, 정면도라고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 면을 정면으로 놓고, 자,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 이런 식으로 삼투상도를 뽑아내는 이런 연습 필요합니다. 자, 이쪽에서도 자, 정면을 기준으로 삼투상도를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투상도의 배치 이런 걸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자, 투상도는 자, 대상물의 형상이나 기능을 가장 뚜렷하게 나타내는 부분을 정면도로 선택하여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대상물을 가로 길이로 놓는 상태로 도시한다. 가로 길이로 놓습니다. 우리가 보통 도면은 어, 횡방향 있죠? 횡, 가로 방향. 가로 방향으로 도면을 작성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부품들도 가로 방향으로 배치하는 게 좋아요. 이런 거를 세로 방향으로 배치하게 되면은 도면의 비율이 안 맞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도면은 가로 방향, 그 다음 어, 이 부품 배치도 가로 방향으로 놓고 작업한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도면을 보고 가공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가공 공정을 고려한 방향으로 도시한다. 우리가 도면을 그리는 거는 이제 설계자의 입장에서 도면을 그리지만 이거를 누가 보느냐 이거예요. 도면을. 도면을 보는 사람들은 이 부품을 가공하는 사람이나 이 부품들을 조립하는 어, 제작자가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설계를 하고 도면을 배치할 때 나만 본다라는 생각을 할 게 아니고 정작 이 도면을 누가 보는지 그 사람이 보기 편하게끔 도면도 배치해 줘야 되고 치수도 그렇게 넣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품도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대부분이 가공하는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그 사람들을 고려해서 배려해서 부품들을 배치해 주게 되면은 어, 제품을 잘못 만드는 경우가 많이 없어지게 될 겁니다. 자, 요런 거는 이제 어, 우리가 설계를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처음에 그 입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어, 설계실에서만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가공하는 부서에 내려가서 이제 직접 가공을 해보거나 아니면은 어, 제작하는 부서에 가가지고 직접 제조를, 어, 제작을 해보는 그런 일들을 해보고 난 다음에 설계를 많이 시키거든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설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미리 그쪽의 사정을 알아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이 도면이 어떻게 쓰여지고 있구나라는 거를 현장에서 체험하고 난 다음에 도면을 그리는 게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주 투상도를 배치하는 요령. 자, 여기서는 자, 여기가 이제 정면도, 평면도, 측면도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어, 지금 음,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거리 있죠. 요 거리나 여기 있는 거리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십오 도 각도가 돼 있어야 돼요. 여기가. 자, 여기 각도가 사십오 도. 자, 여기가 사십오 도로 배치가 돼 있어야지만 음, 요런 그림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가 길이가 더 길어버리면은 요렇게 우리가 모양을 그릴 수가 없어요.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투상도를 나타내야 되는 경우가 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요렇게 되는 거를 많이 사용을 해요. 요거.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사선이 쭉 내려오면은 여기 꼭지점이랑 만나게 됩니다. 여기랑. 그래서 요렇게 사십오 도 방향으로 선을 그리고, 자, 요것도 조건은 여기가 거리가 똑같이, 여기도 여기 거리가 똑같이 돼 있어야지만 이런 식으로 투상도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아주 중요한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자, 요거는 넘어가도 되겠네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자, 투상도의 우선순위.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는 어, 요거 한 개만 나타내줘도 충분하겠네요. 요렇게 그 축처럼 생긴 원형 있죠. 이렇게 축처럼 생긴 원형 같은 경우에는 다른 도면이 이거 없어도 무관합니다. 있으면 물건의 이해를 좀 돕기 편하겠다 라고 한다 그러면 배치해도 됩니다. 근데 필요 없으면 굳이 안 그래도 돼요. 그래서 어 이게 파이 십오, 파이 삼십, 파이 사십 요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요거 도면 한 장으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이것도 필요 없죠. 이게 만약에 네모나게 생겼다.
네모나게 생겼다 그러면은 아마 이게 우측면도 같은 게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원형으로 생겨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거 한 개만 해서도 충분해서 다른 것들은 굳이 그릴 필요가 없는 그러한 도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도면의 방향을 보게 되면 요것도 어, 횡방향, 가로 길이 방향으로 배치하는 게 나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품을 실제로 가공하는 것. 이걸 만약에 실제로 가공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선반에서 작업, 작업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선반. 그럼 선반은 이렇게 옆으로 물려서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요 방향으로 놓고 작업하게 되면은 음, 가공하는 사람이나 설계하는 사람이 서로 이해가 편하겠죠. 자, 일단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해서 자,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